귀여워. 지우, 어라운드 위고 그거 주문한 게 목요일, 금요일에 배송되면 다음 주에 받겠다. 빨리 오면 좋겠는데, 그치? 아니, 주문을 했으면 빨리빨리 와야지. 그렇지 않아? 헉! 괜찮아. 지우야, 거길 보지 말고 멀리 봐야지. 거기 보니까 다리, 무릎 세워요. 아, 이쪽으로. 자, 무릎 세우고 오세요. 다리 펴고. 아들. <laughs> 살 거야. 조금씩 오세요. 오, 의젓해, 의젓해. <laughs> 다른 거에 관심이 더 많아요. <laughs> 아이고, 이쁘니. 바퀴에도 관심이 많아가지고. 우리 이쁜이가.